소름 돋는 농장, 그곳에 있었던 범인. 1922년 3월 31일 밤 독일의 한 외딴 농장의 주인 안드레아스 그루버 가족과 하녀 한 명이 모두 곡괭이에 맞아 숨지는 사건이 벌어짐. 가족 5명과 하녀까지 총 6명이나 희생된 사건이었음. 이상한 건 범인이 단순히 살해만 한 게 아니었는데 사건 후에도 농장에 며칠간 머물었다는 것임. 가축들에게 먹이를 먹였고 부엌에서 식사한 흔적과 다락방에서 발소리가 들린다는 증언도 나왔음. 게다가 집 열쇠가 사라졌다가 나중에 시신 근처에서 발견됨. 용의자는 몇 명 있었지만 결정적인 증거가 없었는데 그중 농장주의 딸 빅토리아의 전 연인 로렌츠 슐리텐바우어가 가장 유력했음. 외부인이라 하기에는 사건 현장을 너무 쉽게 열었다는 점이었음. 하지만 끝내 죄를 입증할 증거는 나오지 않음. 이후 농장은 철거되었고 지붕 위에서 범행에 쓰인 곡괭이가 발견됨. 그럼에도 사건은 끝내 미제로 남음. 힌터카이페크 사건은 지금까지도 독일 역사상 가장 소름 끼치는 미스터리 살인 사건으로 남아있음.